여러분 벌써 이제 연말 다가오고 올해 다 끝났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다 끝나가가지고 내년인데 아, 아쉽게도 결국 하락장 이제 내년이면 이 년차 맞습니다. 미국 증시에서 하락이 이 년 동안 이어진 적은 정말 드물거든요. 백 년 중에 사 년, 딱 사 퍼센트의 확률인데 그렇게 보면 내년에 아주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만약에 그 사 퍼센트의 확률에 수렴한다면 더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뭐 아니면 도라서 그 얘기도 뒤에서 한번 드려볼게요. 이번 주 증시 정리 좀 해보자면 크리스마스 연휴에 산타가 휴가 갔습니다. 전기차의 대장주인 테슬라가 무려 십팔 퍼센트, 세상에 이게 이번 주에만 벌어진 일입니다. 이번 주 한 주만 십팔 퍼센트가 빠져버렸고요. 또 나머지 자동차주들도 다 빠졌고 반도체 대장 중에 하나인 엔비디아도 팔 퍼센트대, 그리고 주요 성장주들 거의 다 마이너스. 그래서 나스닥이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에 가까운 하락을 보였습니다. 더불어서 반도체 지수, 반도체 이티에프도 무려 삼 퍼센트 넘게 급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장 금리가 오르면서 채권도 많이 빠졌네요. 일주일에 사 퍼센트 넘게 빠졌으면은 채권 들고 계신 분들도 급락에 가까운 움직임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면에 다우지수는 정말 잘 버팁니다. 다우지수 혼자 상승, 초록불 들어와 있습니다. 뒤에서 말씀드릴 거지만 나이키가 초강세를 보이면서, 참고로 다우지수는 종목이 삼십여 개로 구성되어 있어서 한 종목이 급등해주면 또 같이 잘 버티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이키가 이번에 실적 발표 잘 나오면서 급등, 또 주 후반부에 에너지 주식들 강세 보이면서 다우가 잘 견뎠습니다. 그래서 이티에프 잠깐 보여드리면 이번 주 수익률 기준으로 에너지, 원자재, 방산, 금융, 지금 또 전쟁 이슈도 계속 이어지고 있고 에너지, 유가도 러시아가 기름 줄이겠다 선언하니까 또 에너지 주식들 꿈틀꿈틀하고요. 또 금리 오르니까 금융주들 침체 위험 있으니까 이런 전통적인 방어주들이 강세고, 밑에 내려가시면 반도체도 안 좋고 테슬라, 아마존 이런 것들 포함되어 있는 경기 소비재도 안 좋고 부동산 침체 위험의 리츠도 안 좋고, 전형적으로 이렇게 반대로 움직였습니다. 한눈에 보시면 이번 주는 뭐니 뭐니 해도 자동차 쪽 테슬라 폭락, 반도체 급락, 그리고 애플 마소도 별로 좋지 않은 성장주 약세 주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테슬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테슬라가 최고점 대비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터치한 거 아시나요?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최고점 대비 칠십 퍼센트를 터치했고요. 고점 대비. 그리고 시가총액도 일 점 이조 달러 넘었던 게 지금 반토막 넘게 나서 이제 사천억 달러도 안 됩니다. 삼천팔백억 달러 정도로 내려왔어요. 진짜 많이 내려온 거고요. 제가 보니까 시총도 십 등 정도로 밀려났더라고요. 테슬라 시총 오 등까지 올라갔던 주식인데 하염없이 빠지고 있습니다. 요 얘기를 좀 더 해보면 여러분, 요게 미국 전 세계 기업들의 시가총액 순인데요. 일 등 애플 굳건합니다. 이 뒤에 사우디 아람코, 사우디의 국영 에너지 기업이기도 한 사우디 아람코, 물론 미국에 상장 안 돼 있습니다만 시가총액으로는 평가가 됩니다. 이렇게 돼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아마존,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리고 존슨앤존슨, 야, 엑소모빌이 구 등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비자, 텐센트 다음으로 테슬라가 전 세계 기업 기준으로는 십이 등까지 밀려났고요. 중국이나 사우디 이런 기업 빼면은 십 등까지 밀려났습니다.
테슬라 이러다가 십 등 밖으로 진짜 밀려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할 정도로 분위기는 좀 안 좋은 상황이고, 십 등도 간당간당한 게 티에스엠씨가 그 뒤에 있거든요. 그 티에스엠씨랑도 지금 시총이 차이가 거의 안 나고요. 주가 일, 이 퍼센트로 순위가 바뀔 상황이고, 그 뒤에 월마트, 제이피모건, 엔비디아랑도 얼마 차이가 안 납니다. 이거 뭐 일주일이면 순위가 급변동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참 테슬라가 거의 무너지다시피 하고 있는 상황, 이런 상황이라서 그 얘기 잠깐 해보려고 하는데, 이번 주에 미국에서 한 달도 안 돼서 또 할인폭을 늘렸습니다. 할인폭 두 배. 보니까 인기 차종인데도 한 천만 원 깎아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짜 배짱 장사하던 테슬라였는데도 어쨌든 차가 생각만큼 안 팔린다는 신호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당연히 안 좋게 볼 수밖에 없겠죠. 물론 연말까지 사는 고객에 한해서라는 조건도 달려있고 일부 까다로운 조건들이 있을 수 있지만, 어쨌든 그 콧대 높던 올해만 가격을 얼마나 올렸던 테슬라가 십이월에 이어서 연말 되니까 또 할인폭을 늘렸다는 게 상당히 우려 섞인 소식이다라고 보여서 자동차 주식들 전반적으로 다 하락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테슬라 또 못 버티니까 이미 한번 직원들 내보냈는데 내년에 또 해고한다는 소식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비용 절감, 이제 버티기 싸움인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경기 민감 소비재인 자동차를 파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게 다 경기의 전반적인 신호탄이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주주들이 너무 열받으니까 머스크가 주주들한테 말을 해야겠다 싶었는지 이번 주에 작심을 하고 이 트위터 라이브 스페이스 공간에서 한 육만 명들을 대상으로 공개 발언을 하죠. 달래기 발언을 합니다. 앞으로 이 년 동안은 주식 안 팔겠다. 아하, 주식을 안 팔겠다 했는데 지난번에도 팔아가지고 또 입만 열면 거짓말쟁이다 이런 수식어까지 붙고 있는 머스크고요. 자신감은 있었습니다. 단기 주가는 모르겠지만 오 년 동안 시총 일 위는 달성할 거다. 자신 있다. 애플 꺾겠다는 건데, 아하, 어떻게 봐야 되겠죠. 그리고 금리 영향 때문에 연준이 금리 올리고 있어서 가격 인하해서라도 수요 방어해야 된다. 실적 방어해야 된다. 어쩔 수 없다. 그리고 내년에 이천이십삼 년에 이천구 년 금융위기 수준의 침체가 올 것 같다. 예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이천구 년에 그때는 적자 기업이었지만 그때는 튼튼하지 못했지만 지금은 다르다. 지금은 대비를 많이 해놨다. 물론 주가는 변동은 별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주가가 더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한 거고, 다만 이번 침체를 잘 견디고 나면 우수한 성과를 낼 수 있다라고 좀 얘기를 했는데, 지금 테슬라만 문제가 아니고 제가 계속 보여드리지만 자동차 업계가 다 안 좋습니다. 이번 주에도 중고차 업계 카맥스라는 기업이 실적 발표를 했는데 아 너무 안 나와서 폭락을 했거든요. 월가가 예상한 것보다도 한참 실적이 안 나왔는데 제가 코멘트를 좀 자세히 살펴보니까 너무 차 구매를 안 해서 아무도 고객들이 안 산대요. 진짜 금리가 너무 올라가니까 누가 할부해서 지금 사겠어요? 자동차 대출금리가 뭐 두 자릿수 육박한다는데, 그러니까 이 업계도 자동차 구매에 확 줄이고 있다. 안 산다. 우리도 여력이 없고 지금 있는 자동차도 폐기하게 생겼다. 그래서 금리 상승 때문에 우리도 비용 늘어나고 고객도 급감하고 있다. 거기에 이제 주가를 폭락시킨 거는 현금 흐름이 안 좋아져서 원래 주가를 부양해주던 자사주 매입마저 중단. 이게 미국 주식에서는 상당히 악재로 판단되거든요. 주가 부양의 대표적인 수단이 자사주 매입인데 자사주 매입을 중단하겠다. 여기에 쇼크 먹고 야 진짜 현금 안 좋아지나 보다 라고 판단하고 주가가 또 내려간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테슬라는 여러분들 올해 가장 미국 개미들이 많이 산 주식이 지금까지 테슬라거든요. 압도적으로 일 위인데 이게 충격적인 게 작년, 재작년에 사 모은 거에 세 배입니다. 세 배. 올해 산 게. 진짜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에 이천이십일 년 산 거는 인정하잖아요. 왜냐면은 워낙 주식 붐이었고 막 유동성발 테슬라 막 일곱 배 오르고 뭐 몇 배 오르고 하던 시절이니까. 근데 그때 산 게 한 오십육억 달러니까 한 육조 원 정도, 칠조 원 정도인데 그거의 세 배. 지금 미국 개미들이 막 진짜 있는 돈 없는 돈 다 때려박고 매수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작년에 산 금액만 빼도 그거의 다섯 배. 작년 금액 대비 다섯 배입니다. 애플이 백오십이억 달러인데 그거보다 많은 백오십사억 달러. 애플 제치고 이 기관에서 분석하기로는 개인들은 역시 빠지니까 역발상으로 접근한다고 하는데, 아 이제 이렇게 되면은 좀 슬픈 얘기지만은 개인들이 많이 사면은 당분간 또 주식들이 잘 오르기 힘들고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이제 기관들이 개인들한테 넘기는 작업 중이라 물론 장기적으로는 당연히 싸게 사는 게 유리하겠지만은 좀 이렇게 개인들 위주로 좀 사는 것도 하나의 현상인 것 같고, 거기다가 이번 주에 많이 나온 얘기가 이겁니다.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엘에스라 그래서 여러분 이 파생상품 들어보셨나요? 제가 한번 잠깐 소개하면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라고 했는데 진짜 그게 현실이 됐어요. 그러니까 은행이나 이런 데 가면 금융권에서 추천을 해주는 상품이 있습니다. 이엘에스라는 상품인데 반토막만 안 나면은 예금 적금 이자보다 많은 이자를 주겠다 그러면서 파는 상품이 있는데 올해 삼, 사월에 테슬라를 기반으로 한 이엘에스 파생 상품이 엄청나게 발행됐대요. 고객들이 많이 샀대요. 근데 직원분들이 말씀하시는 거죠. 아, 설마 테슬라가 여기서 반토막 나겠냐. 반토막만 안 나면 예적금보다 이자 많이 받는다. 근데 그 일이 벌어진 거죠. 이번 주 들어서 그 고객분들이 사신 기준가보다 반토막이 난 겁니다. 고점에선 칠십 퍼센트인데 이걸 일명 원금 손실 경계선, 하한선이라고 그러거든요. 여기까지만 안 빠지면 이자 받는데 여길 터치해버리면 녹아내리는 겁니다. 원금 다 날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지난 삼, 사월과 비교해서 육십 퍼센트 이상 급락하면서 줄줄이 하한선 터치 다 녹아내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상품 설명서가 예시로 있는데 이번에 대부분의 상품이 다 테슬라랑 에이엠디예요. 요게 다수랍니다. 개인들이 좋아하는 주식들을 상품으로 꾸려야 개인들이 살 거 아니에요. 이 상품을 살 건데 테슬라 에이엠디 기반 상품이 대다수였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 사는 시점으로부터 테슬라나 에이엠디 둘 중 하나라도 사십 퍼센트가 하락하면 원금에서 사십 퍼센트 까이는데 둘 다 사십 퍼센트만 안 빠지면 원금에다 이자 받는 겁니다. 처음에 살 때는 솔깃하죠. 에이, 반토막만 안 나면은 되겠지. 심지어 테슬라, 에이엠디 둘 다 반토막 나면은 전액 손실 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액 손실 진입한 거예요. 지금 에이엠디도 반토막 넘겨놨거든요. 근데 이것만 안 가면 된다니까 많은 분들이 솔깃해서 사는 거죠. 아, 그냥 예금하긴 좀 아쉽고 그거보다 이자 더 많이 받아야지 라고 했는데 설마 테슬라가 망하겠어? 설마 에이엠디가 이렇게 빠지겠어? 했는데 그 일이 일어나 버렸습니다. 이번 주에. 그래서 요런 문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일주일 사이에만 육백억 원, 국내에서만입니다. 국내에서만 손실이고 올해 들어서는 총 천구백억 원 다 날아갈 수도 있죠. 그래서 지금 손실 구간에 들어가서 증권사에서 고객들한테 안내하고 있대요. 원금 다 날아간다고. 참 제가 이거 보면서 기관들이 개미들을 끝까지 이렇게 원금 손실까지 꼭 밀어붙이더라고요.
옛날에도 홍콩 지수 이런 것들도 반토막만 안 나면 원금 보장됩니다 이런 상품들 엄청 사가지고 막 투자자분들이 많이 잃었다 막 이런 얘기를 기사로 보는데 이번에도 또 이런 기사가 나오네요. 또 참 많은 분들이 좀 속상하신 상황이 될 것 같고, 거기에 이건 약간 제가 지인분들한테 받은 건데 테슬라 주주분들 모임 이런 데 올라온 것 같은데 빚내서 투자하셨으니까 레버리지 때문에 투자 금액도 많으시더라고요. 천이백오십 주면 거의 한 이억인가를 손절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분도 레버리지만 없었으면 버텼을 텐데 이게 담보대출을 받으면 이렇게 주가가 많이 빠져버리면은 증권사에서 빚을 담보를 갚으라고 상환 압박이 들어오거든요. 손실 확정 금액만 일억이 넘으신 것 같은데 요즘 이런 분들 진짜 사례가 많습니다. 주변에 뭐 지인분도 계시고, 그리고 뭐 이런 세 배, 그냥 테슬라도 칠십 퍼센트 빠지는데 세 배 레버리지 이런 거 투자하셔가지고 지금 답이 없다 막 이렇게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제는 방법이 없다, 그냥 멍 때리고 있다, 그냥 물타기밖에 답이 없는가 고민하고 계시던데, 이게 그러니까 저도 느끼는 거지만은 장기전에 있어서는 이 레버리지가 진짜 조심스럽고 위험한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이미 이렇게 벌어지긴 했지만 보시는 분들도 그런 것들은 고려하셔서 장기 투자 관점에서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렇게 지금 안 좋은 소식들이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반대로 하락 베팅한 사람들은 뭐 돈방석 앉았다 그러는데 뭐 그거는 당연히 반대급부로 돌아오는 얘기인 것 같고, 그래서 당분간은 아 테슬라 주가 차트 보시면 뭐 내리꽂습니다. 반등도 없네요 진짜. 머스크가 주식 안 팔겠다 그래도 내리꽂는 거 보면 이번 주는 뭐 어마어마한 하락인 것 같고요. 근데 당분간은 지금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개인들만 사고 있고 계속해서 공매도는 때리고 있고, 이런 이엘에스 만기 돌아올 때까지는 큰 손들이나 기관들이 반등을 안 시켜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내년 일월 되면은 막 급반등할 거라는 얘기도 나오는 게, 파생 상품이 올해까지만 눌러놓으면은 개인들 원금 다 손실시킬 수 있거든요. 큰 돈 벌고 나가는 거죠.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좀 기술적인 얘기로. 그래서 올해만 좀 잘 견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단기적으로 주가 움직임은 좋지 않을 것 같다. 크게 엄청나게 반등할 만한 요인이 보이지 않아서 기술적인 움직임 말고는 조금 어려운 상황인 것 같고, 경기도 앞으로 침체 구간에 들어가고 있어가지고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제 전기차, 자동차뿐만 아니라 반도체도 아 이번에 전 세계 경기의 선행지표이자 반도체 업계에서 가장 먼저 실적 발표하는 마이크론 또 나왔습니다. 실적이. 근데 생각보다 더 안 나왔더라고요. 안 나올 걸 다 알고 있는데 그거보다 안 나왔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일, 이 위가 삼성이랑 하이닉스인데 그 다음 차례하는 삼 위 미국의 마이크론이 이제 적자에 들어갔고요. 적자 들어가는 건 다 예상을 했습니다만 그 적자 폭이 생각보다 더 심하다는 거고, 그리고 내년에 적자 확대 폭도 더 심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심각하다. 그래서 씨이오가 이렇게 공급 과잉이 될 줄은 진짜 몰랐다. 십삼 년 만에 최악이고, 그래서 내년에 좀 상반기는 더 힘들 것 같다. 그러니까 이제 업계에서도 빠르면 내년 상반기 정도에 반도체가 먼저 바닥 찍지 않겠냐 했는데 조금 상반기 중반기까지 봐야 될 것 같다라는 얘기까지 나오는 거죠. 어디가 바닥일지 모르겠다라는 얘기 좀 나오는 거고, 물론 마이크론도 내년 이 분기, 내년 여름까지만 재고가 급증하고 그래도 하반기부터는 재고의 피크는 찍을 것 같다.
그리고 장기로는 당연히 일, 이십 퍼센트씩 성장할 수 있다. 반도체 업계가 유망해서 라고는 얘기했지만 일단 단기적으로 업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비용 절감해야 되니까 이제 버티다 버티다 십 퍼센트 직원을 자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마이크론 직원이 한 오만 명 되더라고요. 오만 명 중에 십 퍼센트니까 사, 오천 명을 해고하는데 아, 인원이 작지 않죠. 이게 이제 또 본격 시작이라는 게 더 문제고, 아직 삼성 하이닉스는 좀 버티고 있는데 이 등 하이닉스도 다음 차례라는 걱정이 많죠. 하이닉스가 만약에 이번에 적자가 나면 사실상 적자를 예상하고 있는데 십 년 만에 적자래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반도체 기업인데 십 년 만에 적자를 볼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잘 버텨야 될 텐데 지금 내년 상반기가 고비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도 좀 좋지 않다. 그래서 저도 내년 상반기까지는 조금 지켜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재고가 피크를 찍고 돌아설 때 그때를 노려보면 어떨까 싶은데 당분간은 조금 어려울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계속 나오는 얘기가 이제 마지막 남은 게 애플이다. 기술적인 얘기인데 지금 안 빠지고 버티고 있는 게 그나마 애플이거든요. 마지막 애플마저 이제 무너지면 그때 이제 하락장 종료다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여기도 기술적 분석가가 지금 두 개 차트 똑같다. 테슬라가 먼저 무너졌고 지금 애플이 아슬아슬하다. 지금 백삼십 불 걸려있거든요. 근데 요 못 버티고 내려가기 시작하면 테슬라처럼 투매가 나오지 말라는 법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뭐 기술적인 얘기를 떠나서 지금 돌아오는 일월달 실적 발표 시즌에 천하의 애플이지만, 물론 애플 걱정은 연예인 걱정이긴 하지만 애플도 단기적으로 조금 주가가 하락할 수도 있다는 거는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 매수 고려하신 분들은 조금 여유 있게 보셔도 될 것 같고, 들고 계신 분들은 추가 하락이 조금 있을 수 있다라는 준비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주주로서 마음의 <laughs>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죠 뭐. 이거 맞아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보여드렸지만 전기차 반도체 안 좋고 성장주 안 좋았는데요. 어, 이번 주에 발표된 주요 지표들 보면은 역시나 경기를 앞서서 보여주는 선행 지표들은 강력한 침체를 경고 중입니다. 그러니까 옛날 같았으면은 이 정도 침체 신호가 나왔으면 연준이 도와줬는데 지금 꿈쩍도 안 하죠. 택도 없습니다. 제가 강조드리면 연준이 이걸 원하고 있기 때문에, 참고로 경기에 칠 개월 정도 선행하는 경기 선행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이름도 경기 선행지수예요. Leading Economic Index라고 엘이아이라고 해서 경제 열 개 정도 지표를 섞어서 내놓는 건데요. 나름 공신력이 있고 꽤 잘 맞아 들어갑니다. 근데 요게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빠졌을 때 침체가 안 왔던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이번 주에 오 퍼센트 넘어갔어요. 드디어. 그러니까 이걸 분석하신 컨퍼런스 보드라는 기관의 애널리스트도 침체가 백 퍼센트 온다라고까지 확신하실 정도로 안 왔던 적이 없습니다. 근데 뭐 연준은 본체 만체 도와줄 생각이 없죠. 아직은 지금 물가가 아직 안 잡혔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게 차트가 뒤집혀 있는데 위로 올라갈수록 마이너스입니다. 보시면 경기 선행지수의 월간 하락폭인데 이번 달에만 일 퍼센트 빠졌고 지난달에 영 점 구 빠졌거든요. 점점 하락폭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경기가 나빠져서 좋아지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나빠지는 폭이 더 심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올해 일월부터 지금 십일월까지 발표됐는데 올해 삼월 빼고 모두 한 달 빼고 모두 마이너스, 경기 선행지표는 계속 내려가고 있다.
이거 발표한 컨퍼런스 보드의 애널리스트는 노동, 제조, 부동산 지표가 모두 악화됐다. 심각한 역풍을 시사한다. 내년에 침체 온다라고 했지만 지금 연준은 들음체 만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장주들 위주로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다우는 그래도 당장은 버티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당장은 또 괜찮다는 거예요. 당장은. 그러니까 맨날 육 개월 뒤, 칠 개월 뒤 나쁘다 나쁘다 말은 하는데 침체 온다 온다 하는데 당장 미국 경기는 또 괜찮습니다. 이게 문제예요. 이게 지금 증시를 박스권에 가두고 있는 요인인데 시원하게 오르지도 않고 떨어지도 않고 미국의 침체를 가늠하는 중요한 지표가 지디피잖아요. 경제 성장률. 보시면 경제 성장률이 또 심지어 잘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더. 여기 일 분기에 마이너스, 이 분기에 마이너스, 요때만 마이너스였고 삼 분기 반등을 강하게 하니까 사람들이 야, 뭐 미국 경기 왜 이렇게 좋냐, 이러다 침체 진짜 안 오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원래 예상치가 이 점 구였는데 삼 점 이까지 올라갔습니다. 심지어 이거 뜯어보니까 소비가 이끌은 거예요. 소비. 사람들이 돈을 많이 써서 늘어났습니다. 더 분석해보니까 앞서 보여드린 자동차, 반도체, 가전 이런 내구재, 상품 소비는 줄어들고 있고 연준이 계속 문제 삼았던 서비스, 이게 견고합니다. 서비스, 우리 예를 들면 여행, 어디 호텔 가시는 거, 뭐 외식하시는 거 이런 건 또 심지어 더 올라요. 그러니까 이쪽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거죠. 연준은 여기마저 무너져야 된다고 요구하고 있는데 아직도 여기가 너무 셉니다. 그래서 내년은 몰라도 당장은 경기가 강력하다는 신호가 있어서 다우지수는 오르고 있고 나스닥은 떨어지는 현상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고 발표 나고 나서 다음날 바로 미국에서 기관에서 측정하는 다음 분기, 사 분기 지디피 전망치가 급등했어요. 이렇게 급등하는 것도 드물거든요. 요 삼 분기 지디피 발표하기 전날에만 해도 이 점 칠이었는데 다음 분기 미국의 경제 성장률이 삼 점 칠, 일 퍼센트 포인트나 오른 겁니다. 어마어마한 급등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미국 경기 또 세다 이런 말이 또 나오는 겁니다. 근데 미국 경기가 세면은 지금으로서는 더 악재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이게 참 경제랑 증시가 따로 가는 게 연준이 이렇게 하면 안 도와줄 거니까 그런 상황인데 또 하필 이번 주에 보니까 연준에서 조사하는 임금 설문조사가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사 개월마다 뉴욕 연준에서 조사를 합니다. 임금 수준이 어떤지 봐야 되니까, 가계 상황을 봐야 되니까. 근데 야, 이번에 사상 처음으로 대졸자 기준으로 최저 기대 연봉이 일억 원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히는 구만 달러, 구 점 이만 달러인데 사상 최고치거든요. 그러니까 얼마 주면 회사 다닐래 했을 때 일억은 맞춰주셔야 제가 다니지 않을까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제가 이거 보면서도 연준 의장이 이 설문조사를 볼 텐데 뉴욕 연준이 조사하는 거니까 진짜 아직 멀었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laughs> 멀었다. 진짜 고졸 최저 연봉이 오 점 구만 달러, 이것도 최고치 수준 유지하고 있고 평균이 칠 점 삼만 달러니까 못해도 팔, 구천만 원 맞춰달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경기가 지금 이렇게 서비스 쪽 임금은 아직도 과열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희망사항과 달리 미국 경기가 너무 강력하고 사람이 없어서 아직도 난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봉 요구가 최고치다, 이게 꺾여야 될 텐데 아직 멀은 것 같습니다. 심지어 이번 주에는 소비 심리도 살아났어요. 이렇게 되면 문제거든요. 연준 침체를 불러와서라도 소비를 꺾어버리겠다 그랬는데 이게 또 살아나고 있어요. 휘발유 가격 떨어지고 유가, 천연가스 조금 내려갔다 싶으니까 또 반등합니다.
야, 이러면 연준이 아직 멀었구나. 사람들이 또 백화점 가서 소비하기 시작하면서 인플레 물가 오르고 기대 심리 들썩 하면은 안 되잖아요. 요즘은 심리가 올라가도 문제, 내려가도 문제 이런 상황입니다. 이게 잘 나와도 문제, 안 나와도 문제, 맨날 말 바뀌고 이런 상황입니다. 혼란스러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막판에 금요일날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다는 피씨이 물가, 개인 소비 지출 물가도 시장 예상치만큼 나왔습니다. 오 점 오, 그리고 근원 피씨이 물가는 사 점 칠. 요걸 연준이 본다 그랬죠. 연준이 요걸 삼 점 오까지 원한다 그랬는데 둔화는 되고 있는 게 맞는데 아직까지는 연준 목표까지는 멀었다. 그래서 증시도 살짝 움직이는 듯 하더니 말더라고요. 아직 모르는 거죠. 어디까지 잡힐지 봐야 되는데 아직 둔화는 분명히 되고 있는데 생각보다 시원하게 내려오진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월 대비 분명히 상승률은 내려오고 있는 건 맞는데 여전히 좀 연준이 원하는 수준까지는 시간이 걸리니까 증시도 좀 긴가민가하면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경기가 너무 좋으니까 이번 주에 골드만삭스의 수석 이코노미스트도 오죽하면은 진짜 무서운 일은 이거다. 침체가 안 와버리면 금리 인하가 없기 때문에 이게 더 무섭다, 증시한테. 우리 맨날 얘기하는 얘기잖아요. 지금 소비가 이렇게 튼튼해버리면은 침체가 안 올 수도 있는데 그러면 연준의 금리 인하가 없기 때문에 더 무섭다. <laughs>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지금 이번 주에 지표가 좀 튼튼하게 잘 나와버렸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뭐 맨날 미국 경기 안 좋다 안 좋다 하는데 또 지표는 너무 잘 나오고 있어서 지금 현재로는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나이키까지도 기름을 부었어요. 설마 설마 했는데 나이키가 실적이 너무 잘 나왔더라고요. 진짜로. 이번 주에 급등을 해서 한 구 퍼센트 상승을 한 걸로 마감을 했는데 실적 잠깐 보시면 환율 제외하면 무려 매출이 이십칠 퍼센트 늘었고 순이익도 월가 예상치 네 배가 잘 나왔어요. 북미 매출 있죠. 미국 경기가 너무 좋다는 게 삼십 퍼센트, 신발하고 옷 사 입는 증가율이 작년 대비 삼십 퍼센트 늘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산다는 거고요. 중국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난리라더니 환율 제외하고 순수하게 매출 분석해보면 육 퍼센트가 늘었어요. 그러니까 나이키는 끄떡이 없는 거죠. 거기 자신감의 표현으로 자사주도 산다 그러고 심지어 이제 주가를 급등시킨 게 재고가 피크 찍은 것 같다. 요 얘기가 이제 주가를 급등시켰거든요. 그러니까 재고가 늘어나고 있긴 한데 그래도 늘어나는 게 좀 줄어들고 있다. 그 얘기하니까 이제 주가가 급등. 그래서 제가 이제 힌트라고 써놓은 게 반도체도 지금 재고가 급증하고 있는데 아까 마이크론도 보여드렸지만 내년 상반기 중반기 가면은 반도체가 재고가 피크를 찍었다는 얘기만 나와도 주가는 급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나이키가 보여준 힌트인 것 같아요. 네, 지금 당장은 재고 할인 판매, 떨이 판매해서 마진은 좀 내려갔지만 그래도 재고가 줄어들고 있고 할인 판매 효과가 나오고 있어서 나이키는 좀 급등을 한 것 같습니다. 나이키가 참고로 다우지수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거의 나이키가 다우지수를 하드 캐리, 멱살 잡고 끌어올렸습니다. 아, 이거 보면서 지금 미국 경기가 아직은 침체 온다고 하기 민망할 정도로 너무 끄떡없다 이렇게 보여질 정도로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연말, 원래 이십삼 일부터 연말 연초까지 산타랠리라고 불리는데 조용할 것 같죠? 그냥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그냥 급등도 없고 급락도 없고 조용할 것 같습니다. 올라봤자 얼마 못 오를 것 같고 내려봤자 얼마 못 내리는, 일월에 이제 실적 시즌 시작되는데 그 전까지는 생각 못한 이슈가 있지 않고서는 조용하게 그냥 갈 것 같아요. 참고로 지금 월가의 주요 의사 결정권자는 다 휴가 갔답니다. 지금 사무실에 다 주니어 분들밖에 없대요. 주니어 직원한테는 돈 얼마 안 맡깁니다. 뭐 몇 억 맡길까요? 예를 들어서 극단적으로 표현한다면 큰 돈 굴리시는 분들은 이제 북 클로징이라 그래서 닫아놓고 가버리셨기 때문에 거래도 없고, 여기 보시면 이번 주도 거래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박스권 새해에 이제 일월이 돼야 본격적으로 또 새 주식 장세가 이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돌아오는 주는 지표 발표도 없습니다. 조용합니다. 어, 월요일은 크리스마스 대체 휴일로 미국 휴장입니다. 미국, 유럽, 홍콩, 호주 다 휴장입니다. 당장 발표되는 지표도 없습니다. 그래서 연말 조용하고, 그나마 러시아가 이제 또 전쟁 이슈랑 유가 감산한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좀 크게 요동치진 않을 것 같고, 중국도 지금 대규모 감염이라 그러는데 이건 이제 예측이 가능한 부분 정도로 돼 있어서 증시에 큰 영향은 아직은 안 주는 것 같습니다. 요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금리를 낮출 것 같지 않다라는 것 때문에 이번 주 금리가 다시 꿈틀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금리, 시장 금리가 다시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나스닥 성장주 약세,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미국은 침체에 진입할 것 같다라는 우려에 달러는 좀 주춤, 엔화 강세, 그리고 유럽 강세 이쪽으로 화폐가 좀 빠져나가면서 달러는 그래도 많이 안 올라오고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유가 조금 꿈틀하고 있는데 유가는 계속 변동성이 심해가지고 증시는 조용해서 변동성이 없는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어 제가 이제 연말이고 해서 보니까 이런 재밌는 통계가 있어요. 올해 결국은 이제 하락으로 마무리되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이제 일 년 하락 지났잖아요. 그럼 내년이면 이제 이 년 차인데, 하락장 이 년 차인데 이 년 연속 하락은 딱 네 번이랍니다. 증시 역사상, 이 에스앤피 오백 역사상. 언제였냐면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 때, 천구백삼십구 년 이 차 세계대전, 천구백칠십삼 년 석유 파동, 오일 쇼크, 이천 년 닷컴 버블, 이때만 이 년 이상 연속으로 하락했었고, 증시에서 이 외에서는 모든 때에는 하락 이후엔 다 회복을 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긍정 회로를 돌려보면은 <laughs> 내년, 그러니까 이십삼 년엔 떨어질 때마다 사모으면은 확률상 상당히 유리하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 확률상 그렇잖아요. 심지어 이제 그냥 일 년 단위로 끊어서 봐도 미국 증시가 백 년 역사상 삼십 번은 떨어졌고 육십 번은 올랐어요. 그러니까 세 번 중 두 번은 상승이거든요. 그냥 단순하게 봤어도. 뭐 이건 너무 단순 통계긴 한데 그 정도로 미국 주식은 상승에 베팅하는 게 더 우세하긴 했는데, 내년에 이제 좋은 기회가 또 온다면 줍줍을 해두면 내년 말에는 진짜 저희가 크리스마스 파티를 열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경제는 안 좋아도 또 증시는 반등을 하는 게 또 이 증시의 속성이니까, 물론 무지성 우상향을 외치는 건 아니지만 그런 상황인데, 문제는 또 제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말씀드리면 이 년 차에 하락을 한다. 즉 내년에도 하락을 하면은 아, 이 문제가 심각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연속적으로 하락한 적이 딱 역사상 네 번 있었는데 대공황 때는 사 년 연속 하락했습니다. 세상에. 근데 문제는 이 년차, 삼 년차 하락폭이 더 크다는 거. 하락폭입니다, 이게. 이 차 세계대전은 삼 년 연속 하락했는데 이 년차, 삼 년차 하락폭이 더 커요. 아, 생각하기도 싫죠.
<laughs> 이게 말이 되나 싶습니다. 오일 쇼크 때도 일 년차보다 이 년차 하락이 더 컸다는 거. 아하. 그리고 닷컴 버블 때도 일 년차보다 이 년차, 삼 년차가 더 컸다는 거. 참 의외지 않나요, 여러분들? 이게 좀 독특한 흐름이지 않나요? 그러니까 내년에 진짜 뭐 아니면 동게 확률상 오를 확률이 더 높은데 만약에 내년에도 떨어진다면 진짜 심각할 수 있는 확률인 거죠. 그냥 통계적인 얘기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내년에는 그래도 반등을 좀 해주지 않을까. 올해 테슬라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에 뭐 반토막이 비일비재한데 여기서 빠져봤자 더 진짜 얼마나 빠질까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참고로 또 하나만 더 알려드리면 여러분 통계를 내보니까 주식 앱을 아예 안 여는 대한민국 개미들이 오백만 명이 늘었대요. 오백만 명. 올해 초만 해도 우리나라에서 이 증권 앱을 열어보신 투자자분들이 천오백만 명에 육박했는데 거의 천사백, 천오백만 명이잖아요. 그 중에 오백만 명이 날아간 겁니다. 삼십육 퍼센트가 이제 앱을 열어보지 않는 거예요. 아예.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앱을 열어본 이용자인데 앱을 한 달에 한 번도 안 열어보면은 거의 주식 다 팔고 나갔다고 보셔야 되지 않을까요? 거의. 물론 마음 아파서 못 보겠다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땐 지금 단계 정도면은 그냥 주식 어플 전량 매도하고 다 지워버리셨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여담으로 하나 말씀드리면 슬픈 얘기인데 한국의 주식 투자자 평균이 한 오백에서 칠백만이었거든요. 이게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이니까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유지했었는데 코로나 때 비정상적으로 말도 안 되게 늘어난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 대한민국 인구의 이십 퍼센트 넘게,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넘게 전부 다 주식에 뛰어든 거죠. 그러니까 이게 비정상이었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구백만에서 한 칠백만 정도까지 내려와야 바닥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오백에서 칠백만이었어요. 늘 주식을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뭐 호황이라서 오고 불황이라서 떠나고가 아니고 보통 십 퍼센트거든요. 미국도 십 퍼센트 내외가 유지되는데 이번에 미국도 이례적으로 주식 열풍이 불면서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거든요. 근데 지금 미국도 개미들 다 떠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분들이 다 떠나야 됩니다. 근데 진짜 슬픈 얘기죠. 저한테도 좋은 얘기는 아닌데 같이 주식의 바닥을 논해보자면 구백만 명에서 한 칠백에서 오백만까지 내려와야 됩니다. 더 떠나셔야 돼요. 앱을 한 달에 한 번 눌러보시던 분들이 이제 떠나서, 근데 이제 많이 떠나긴 떠났습니다. 제가 봐도 오백만 떠났으니까 진짜 많이 떠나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심리적인 지수라서 한번 참고 차원에서 유의미한 데이터지 않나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거래 대금도 십일 조에서 육 조 반토막 났으니까요. 많이 떠났습니다. 그래서 캘린더 참고하시고요. 일월 캘린더도 넣어왔습니다. 다음 주에 구독자분들하고 라이브 볼 때는 새해 뵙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파이팅 했으면 좋겠고 증시 좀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내년엔 증시 버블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좀 쭉쭉 올라주는 날도 있고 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달 캘린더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건 업데이트 공유 드릴게요. 카페에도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량주 고점 대비 하락률, 주간 수익률, 올해 수익률까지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다이어리 할인 판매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잠깐 제 책과 해외 주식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주목해주세요. 이베스트증권 계좌 개설하실 때 이벤트 코드에 소몽 입력해주시고 해외 주식 딱 백만 원 이상 거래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 책을 증정해드립니다. 자, 꿀팁입니다. 오십만 원어치 주식을 샀다가 오십만 원어치를 팔면 바로 백만 원 거래 금액이 채워지겠죠? 이건 우리끼리만 아는 비밀로 하시죠. 또 수수료 할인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 별도로 신청하시면 영 점 영칠 퍼센트로 우대받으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실시간 시세도 무료로 제공됩니다. 이미 타사에서 해외 주식을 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시죠? 그 해외 주식을 이베스트증권으로 옮기시면 현금을 드리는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직 미국 주식을 시작하지 않으셨거나 추가로 계좌 개설하실 분들은 이런 혜택 누리시면서 투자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